오케이 오케이 좋다. 아, 그러니까. 야지어어 네. 어아나나나나 바로 는다얼굴 오, 장사니다 오. 오 우리 인다 우리 인다 오. 오 좋다. 오. 이야 야, 장사란다 이거. 뭔일이 와. 하는게 안네. 안네요. 다열심다열심다이 보세요. 멀리야요 화면 지지그리는데 아 뭐, 뭐. <목소리> 그냥 바로 들, 들, 어, 화면 지지끓리는데아 이거 아. 원래 있어요 아. <목소리> 이거 아, 아. 아. 나도 카메라 하나 라겠다 카메라 다른 장착 나온다 이거. 아무서로 나는데야 그거 혹시 그내 까이가? 뭐하니까 이거 모자. 어, 일단 수고 있는데. 가봐라 정현 씨 높이 한번 올려봐. 얼마나 가나. 가더라. 500m 가더라. 5 m 대략 높이 말이야 높이. 높이로. 야 저쪽 다리 보뭐수도 보이고. 오야 말은. 멀리 가는 이 남의. 어, 이거만 으로뭐자어 좋다 안왔다너 새끼야 그건 얼마 안왔 아, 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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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 어때 어때 이보여 끊겼다 영상, 영상 끊졌다로 시그널 우와 발강할 때 졸모짓나. 가지고 다시을 잡으니까 아이거멀리못가겠다 이거. 멀리는못 가나요? 어. 아빠. 150m 이나 우리 머리 위로 날라줘 봐요. 머리 위로. 여 멘붕이라 그 아니 근데 거리가 얼마나 되는데? 500m. 아그안 되나?

천마가 어디 갔어요 우리? 천마 아, 없다. 창유님이 안 나옵니다. 영상 안 나와. 내래신기가안 어, 좋은 값다. 꺼졌어요. 예, 아니, 이런 귀한데 네. 한탄한 있는데. 꺼졌어요. 홍신기 거리가 없어. 보이지 않았어요. 네. 보이지 어. 뭐 았어요 <laughs> 네, 어. 뭐 아까 그 거리 <laughs> 때문에 꺼진 게 아니고. 네.